안녕하세요. 즐기는 손해사정사 이동윤입니다. 산업재해 사고로 산재보험을 받으시는 경우 혹시 산재보험으로만 모든 게 끝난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여러분들이 산재사고로 산재보험을 진행하고 계시다고 한다면 꼭 놓치지 말아야 될 숨은 보험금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을 하다가 건설 현장이나 공장과 같은 제조업체에서 사고가 나셨다고 한다면 꼭 산재보험을 처리하신 후에 내가 근무하던 회사가 근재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하신 후 산재보험에서 받지 못한 초과되는 손해나 위자료 부분에 대해서는 꼭 회사를 통해 근재보험으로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산업재해 사고로 인한 산재보험은 무과실 책임주의에 따른 보상 책임입니다. 따라서 업무 내용에 따른 과실이나 이런 부분을 따지지 않고 치료와 관련된 요양급여, 일을 하지 못하는 휴업급여, 혹시나 치료 후에 남게 될 수 있는 장애급여와 같은 부분을 보상해 주지만 그 이상 되는 초과 손해에 대해서는 근재보험을 통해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근재보험은 필수로 가입해야 되는 의무보험은 아닙니다. 그러나 위험한 업무와 관련된 업체들은 근재보험을 가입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산업재해 사고로 산재보험으로 처리가 되더라도 그 근로자와 회사 간의 소송 등과 같은 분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해결책으로 근재보험을 가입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산재보험과 달리 이 근재보험은 근로자에게 과실이 있는 경우에는 그 과실분에 대해서는 상계 처리를 하고 있다는 점에 대해서는 유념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산업재해 사고로 사고를 당하시고 산재보험으로 처리를 받으셨다고 한다면 혹시 회사가 근재보험이 아닌 단체상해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요즘은 직원들의 복리후생 차원이나 아니면 회사가 산업재해 근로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손해보험사에 단체상해보험을 가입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 산재보험으로 장애급여를 신청 후 장애급여를 받으셨다고 한다면, 아니면 장애급여를 신청하기 전이더라도 회사가 가입한 단체상해보험의 후유장해 담보를 통해서도 후유장해에 따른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보험의 상해 후유장해와 같은 맥락의 후유장해를 통해서 회사가 가입한 보험사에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본인이 가입하신 생명보험사나 손해보험사의 재해후유장해 담보나 상해후유장해 담보를 통해서 추가적인 후유장해에 따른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산업재해 사고라고 해서 산재보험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근재보험 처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산업재해 사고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개인보험에 후유장해 담보가 있는지 검토하고 회사가 가입한 단체상해보험이 있는지도 확인 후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청구가 가능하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근재보험에 대해서도 충분한 보상이 가능하도록 보험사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출퇴근 중 사고로 인해서 산재보험을 처리하시는 분들은 지금 말씀드린 개인보험의 후유장해 담보나 회사의 단체상해보험 후유장해 담보, 근재보험 중 근재보험은 해당되지 않겠지만 이 두 가지에 대해서는 검토 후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또 하나 혹시 내가 거주하고 있는 구청이나 시청에 시민안전보험을 통해서 대중교통 이용 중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별도의 후유장해 담보에 대해서도 보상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에 대해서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산업재해 사고로 산재보험을 진행하고 계시다고 한다면 위 상담 전화를 통해서 더 자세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